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군뜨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십이일 날 공군부사관 시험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십이일 토요일 날 공군부사관 이백사십삼 기 시험이 있었는데 전반적인 시험 총평이랑 그다음 이제 앞으로 이백사십사 기 준비한 친구들을 위해서 그다음에 관련된 내용 영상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시험 분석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이번 공군부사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, 저번 이백사십이 기와 비교하면 약간은 어려워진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뭐 그게 눈에 띌 정도로 좀 많이 난이도가 증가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언어에서는 킬러 문제 한 세 문제 정도, 자료 해석에서는 한 세 문제 정도, 각각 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습니다. 자, 여군 지원생들은 조금 안 좋은 소식일 수 있겠는데 경쟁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자, 이 경쟁률은 이백사십이 기 경쟁이에요. 경쟁률. 그래서 지금 이건 공군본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어, 생각보다 여군 경쟁률이 많이 올라갔죠. 그리고 과거에는 한 십 대 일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오 대 일, 십육 대 일까지도 올라갔어요. 그래서 남군 경쟁률은 뭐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오 대 일, 육 대 일 유지하고 있는데 여군 경쟁률이 많이 올라감에 따라서 쌤 이제 저희 군뜨 연구소에서 상담 요청하는 친구들도 여군 비율이 조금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. 자, 그 이유는 그만큼 지원은 정말 많이 하는데 수는 굉장히 조금 뽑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쟁률 부분에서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떨어지는 학생 비율 자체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 구조적인 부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군 지원생들은 조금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남군 준비생 친구들은 개념 위주로 그다음에 문제 나올 수 있는 문제 부분만 풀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군 준비생들은 정말 만점에 가까운 커리큘럼을 준비하셔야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군 합격권 같은 경우에는 언어 자료에서 한 다섯 개, 세 개 정도 합쳐서 한 여덟 개 정도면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언어에서 한 두 개, 자료에서 한 두 개, 두 개, 두 개씩이니까 얼마입니까? 네 개 정도. 그래서 어, 여덟 개, 네 개 차이 좀 있죠. 그래서 여군 친구들은 거의 만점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으면 합격하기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여유는 있긴 하지만요. 자, 그 다음에 좀 알아볼게요. 다음 이제 이백사십사 기를 지금 준비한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. 언어 논리는 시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여러분 출제가 되는 거 다 아시죠? 이십오 번까지 내가 이십오 번까지 끝까지 푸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. 그러니까 이십오 번까지 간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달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큰 거고 문제 하나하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킬러 문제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시간 관리가 일단 무엇보다 중요하다. 한 문제당 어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 이내 풀 수 있는 여러분들 자질을 키워주는 게 중요하시고요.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는 오십 초에서 육십 초 안에 푸는 훈련을 계속적으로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오케이. 자, 여군 같은 경우에는 자료에서 일단 여군, 남군 할 것 없이 못 푸는 문제는 없어야 되겠지만 남군은 킬러 문제 같은 경우는 과감히 좀 포기하는 것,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여군 친구들은 응용수리, 이번에 응용수리 비율이 굉장히 높았거든요. 응용수리, 그 다음에 표까지 완벽하게 해주셔야 되고, 선생님 그러면 저 남군 준비하는 친구인데 남군 같은 경우에는 응용수리 조금 안 해도 괜찮아? 그건 아니에요. 해놓으면 당연히 좋죠. 그래서 두루두루 하시는 게 중요한데 남군도 그렇다고 해서 오 대 일, 육 대 일이 여러분 쉬운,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경쟁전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군, 여군 할 것 없이 잘 준비하셔야 되지만 여군 준비한 친구는 더 탄탄한 커리큘럼으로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상황 판단 변수도 여전히 있죠. 왜냐하면 여러분 언어, 그 다음에 자료, 공간, 지각, 한국사 같은 경우는 한눈 보는 친구들 비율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한눈, 한국사를 보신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, 없어요. 그래서 상황 판단까지도 여러분 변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하나, 여러분들이 일단 특기와 내가 지원해야 될 병과 관련해서 어, 좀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고 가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의 자격증이라든지 전공 가산점 점수에 따라서 합격 가능성이 정말 높은 특기가 어떤 특기인지 여러분들 먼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또 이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갖고 있는 특기뿐만 아니라 선생님 저 이런 특기 준비하고 싶어요 하면 상담 한번 요청해 주세요. 그러면 이런 특기를 위해서 어떤, 어떤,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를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린 이 데이터는 그동안 저희 군뜨 교육연구소에서 컨설팅을 받고 저희 지도 가르침을 받은 학생들 중에서 합격한 친구들이 다 데이, 진짜 실 데이터예요. 그렇기 때문에 A라는 특기를 준비하는데 이런 걸 준비하지 않으면 합격하기가 어렵습니다. 왜요, 여러분들? 한 번 떨어지는 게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떨어지면 여러분 나이가 한두 살이 더 올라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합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 길 설정 자체를 잘 해두셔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이런 특기를 준비하면 여기 그 특기에 맞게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, 자격증도 이 특기에 맞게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준비, 그러니까 너무 너무 차고 넘치게 준비할 필요도 없고요. 부족하게 준비하면 당연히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그 효율을 여러분 최대 극대화해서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기 상담이라든지 그 다음에 면접 상담까지 여러분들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여러분들 공군부사관 지금 이번 기수가 끝나고 다음 기수 이백사십사 기도 지금 곧 찾아오잖아요. 그래서 지금 바로 겨울 지나면 봄 시즌에 여러분들 바로 필기시험이 있는데 여러분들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못 푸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남군 여군 할 것 없이 정말 열심히 공부해 주셔야 돼요. 왜냐면 육군, 해군, 공군, 해병, 특전 다 합쳐서 제일 경쟁률이 높고 시험 문제도 가장 어려운 그래도 군이 바로 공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탄탄하게 준비해 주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저희 아래에 공군 관련된 단톡방 주소도 있으니까 아래에 와오셔서 여러분들 한번 소통이랑 이런 것도 같이 좋은 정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 공군 관련된 교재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교재 신청할 친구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